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맡기신 마지막 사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미디안 전쟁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호흡을 받는 마음으로 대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그 호흡의 생명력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늘 말씀을 배우고 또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고, 그래서 점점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그런 의미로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그렇게 귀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도 먼저 민수기의 전체 구조를 살펴보고 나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렸습니다. 민수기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시내산, 두 번째는요, 광야, 세 번째는요, 모압 동편, 요단 동편. 시내산에서 인구조사를 하고 또 레위인 인구조사를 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광야의 여정을 지나면서 여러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의 모습도 있었고요. 모세를 향한 도전도 있었고요. 하나님을 향해서 거침없이 불평을 쏟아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 하찮은 음식 더 이상 못 먹겠다. 그래서 불뱀, 놋뱀 사건까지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감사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까지 왔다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요단 동편 땅을 점령합니다. 일부를 점령하고 발람을 통해서 모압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한마디의 저주도 허락하지 않으셨죠. 그러나 이스라엘 진영에서는 미디안 여인들과 음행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이 때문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이후에 두 번째 인구조사가 이곳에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두 번째 인구조사 이후에 오늘 말씀 이제 미디안 전쟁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이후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셨습니다. 지난주 말씀의 내용이 모세의 후계자를 세우는 장면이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을 공부했죠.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는 장면 바로 앞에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는데 우리 딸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 땅을 어떻게 하느냐, 딸들도 땅을 물려받을 수 있느냐 질문하게 되고, 하나님께 이 이야기를 모세가 묻고 하나님이 딸들에게 상속할 것, 그래서 딸들에게 우선 상속권, 딸이 없으면 형제, 형제가 없으면 먼 친족, 이런 순서로 그 가문에 그 땅이 계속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율법을 세워주시죠. 이후에 모세가 여호수아를 그의 후계자로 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는 민수기 삼십일 장으로 훌쩍 건너왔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 이십구 장에서는 제사와 절기가 나옵니다. 이러이러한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제물로 드리고 이러이러한 절기를 지켜라라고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과 절기 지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간략하게 살펴보고 지나가면 일단 매일 번제를 드려야 한다. 그리고 안식일에도 번제를 드리되 안식일의 제물은 조금 다르게 하셨습니다. 조금 더 정성껏 드리도록. 우리가 삶의 예배를 드리지만 주일은 조금 더 구별하여 지킬 것을 하나님 가르쳐 주신 것이죠.
또 월삭 제사를 말씀하셨습니다. 매달의 첫째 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도록 하셨고요. 이외에 하나님께서 절기를 또 지킬 것을 강조하십니다. 당연히 이들에게 너무나 중요했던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고요. 이로부터 칠칠절이 지난, 그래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칠칠에 사십구, 일곱 날씩 일곱 주, 칠칠절. 그래서 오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도 하나님 앞에 지켜야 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칠칠절, 오순절, 뭐 맥추절 다 같은 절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일곱째 달을 특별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일곱째 달에 나팔을 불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고 속죄일, 칠월 십일을 속죄일로 지키고 이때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가장 성소의 깊은 곳 지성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달 열넷째 날 초막절을 지키게 되죠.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 장막 가운데 함께 거하시며 광야의 여정에 동행하셨음을 기억하는 것. 그래서 초막절까지 지키게 하셨고요. 특별히 유월절, 또 오순절, 칠칠절, 초막절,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명절들은 하나님께서 삼 대 절기로 지정하셔서 반드시 지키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남자들이면 어디에 있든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것들을 지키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후대에는 이것이 완벽하게 지켜지지는 않아요. 각자의 형편에 맞게 지킵니다. 각자 있는 자리에서 명절을 지키기도 하고, 여력이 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까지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어떤 여건과 어떤 경제적 상황이 되면 예루살렘에 뭐 일 년에 한 번 오는 유대인 남성도 있었다고 하고요. 일 년에 두 번 오는 사람도 있었고 일 년에 세 번 다 오는 사람도 있었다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를 이제 삼 대 절기로 지키죠. 이 그런 내용들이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장에 넘어가면 이제 서원에 대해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면 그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하고, 여자의 경우는 꼭 남편의 허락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해야 하고, 뭐 이런 등등의 내용들이 서원에 관한 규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땅을 배분하고 차지할지, 또 그 땅에서 모세의 뒤를 이어 누구를 지도자로 세울지 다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를 지정하시고 이런 일들이 진행됐는데요. 그리고 그 땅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제사할지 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삼십일 장 정도 되면 요단강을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디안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 전쟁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합니다. 이 전쟁을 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이것까지 해야 네가 너의 조상에게 돌아가리라. 물론 후계자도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이 일만큼은 모세 네가 감당해야 한다. 여기까지가 너의 사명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모세에게 이 일을 맡기시면서 하나님은 미디안과 싸워야 하는 이유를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원수를 갚는 것일까요? 어떤 원수를 갚는 것일까요? 이 미디안 전쟁의 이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원수된다라고 표현하셨던 그 이유, 그것은 싯딤 음행 사건입니다. 이십오 장에서 저희가 이미 공부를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도착했는데요. 그곳에서 모압 여인들과 미디안 여인들과 음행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이만 이천 명이라는 많은 숫자가 전염병으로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한, 그래서 그들로 범죄하게 했던 이 미디안 사람들도 그대로 둘 수 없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싯딤 음행 사건, 바알브올 사건이라고도 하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미디안 여인들과 음행하면서 민수기 이십오 장의 표현을 그대로 따르면 바알브올에 가담하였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들의 이방 축제에 이방 신들을 섬기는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갔기 때문에요. 이것은 단순히 음행 사건을 넘어서 하나님에 대한 음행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범죄하도록 유혹한 그들에 대해서 또한 심판하고자 하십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그 죄의 유혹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디안과 전쟁하라 하시죠. 심판의 전쟁을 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죄의 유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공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그들로 범죄하게 했던 것에 대해서 심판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영토 때문에도 아니고요. 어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 전쟁의 과정과 결과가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어, 전개되는 양상을 보면 지파별로 이제 천 명씩 뽑아서 출정하게 되죠. 그리고 이 전쟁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질투했던 비느하스가 이끌게 됩니다. 비느하스가 앞장서서 깃발을 들고 나팔을 불며 전쟁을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미디안 다섯 왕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발람 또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늘 발람은 이제 브올의 아들이라고 표현이 되죠. 그러니까 이 미디안 지역의 제사장이면서 이 바알브올의 중심에는 이 발람이 있었던 겁니다. 비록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예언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는 그에게 주어진 어떤 물질적인 풍요, 탐욕 때문에 예언하려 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간 겁니다. 모압 왕이 많은 것으로 줄 수 있으니까, 많은 것을 약속하니까. 비록 거기서 하나님이 그 입을 막으시고 허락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않고 축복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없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발람은 그런 인물입니다. 믿는 자를 유혹하는 어떤 집단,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무리들. 결국 이러한 발람, 이 마지막 미디안 전쟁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마무리되는 듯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으면 완벽한 승리를 거두고 어려움 없이 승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십오 절이, 십이 절이 마무리되죠. 그런데 전투를 마치고 돌아온 이 사람들에게요, 모세가 엄청나게 화를 냅니다. 분노합니다. 왜요? 왜 분노할까요? 모세의 분노하는 모습을 보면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이 군대가 물론 비느하스가 앞서서 이끌었지만 비느하스와 함께 이들을 이끌어가는 비느하스와 같은 마음으로 이 전쟁을 치루었어야 하는 군대의 천부장들, 백부장들이 뭔가 잘못한 겁니다. 이들에게 노합니다. 모세가 분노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십오 절 십육 절에 모세가 분노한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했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브올의 사건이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싯딤 음행 사건. 여자들이 그렇게 한 것이다. 그런데 그들을 살려두었느냐? 그것들을 다 제거하지 않았느냐? 이것 때문에 지금 모세가 분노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가 분노한 이유, 미디안을 완전히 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하나님은 미디안을 완전히 제하도록 하십니다. 이후에 남자를 가까이 한 여인들, 그래서 죄를 제공했던 그들에게 죄의 대가를 다 치르게 하십니다. 남자를 아는 모든 여인들, 남자를 경험하지 않는 여인들을 살려둡니다. 그리고 또한 남자아이들, 다시 미디안 종족을 이루게 될 남자아이들까지 다 제거합니다. 완전히 제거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 전쟁에 나갔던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정결의식을 행하게 합니다. 칠 일 동안 진 밖에 분리해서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그들의 온 몸을 물로 씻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칠 일 동안 머문 동안 삼 일째, 칠 일째 물로 씻어야 했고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들, 불을 견딜 수 있는 건 불로 정결하게 했습니다. 금속으로 된 것들, 그들의 무기들 다 불로 지나가게 하여 정결하게 하고, 뭐 가죽이나 불에 탈만한 것들은 다 물로 씻습니다. 그렇게 정결하게 합니다. 그렇게 정결하게 한 이후에 이 사람들이 전리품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어오고, 그 이후에야 모든 전쟁에서 취한 전리품을 이제 나눠 갖게 되죠. 이게 삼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전쟁을 명령하셨고요. 지파별로 천 명씩 만 이천 명이 이 전쟁에 참전합니다. 전쟁이 승리하는 듯 했습니다. 미디안 다섯 왕, 또 발람이 죽게 되고요. 그러나 이 시점에서 이제 모세가 분노하게 되죠. 완전히 제하지 않아서. 그래서 그들을 다 완전히 제한 이후에 정결의식을 행하고 이제 전리품을 분배하게 됩니다. 이게 미디안 전쟁의 내용이에요. 이 미디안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정말 싫어하세요. 그래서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염병을 통해서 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그 죄를 짓게 한 미디안 사람들 또한 심판하지 않으실 수 없었습니다. 하나도 남겨두지 않으려 하셨습니다.
그래서 남자를 가까이 했던 여인들, 남자아이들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만큼이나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하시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얼만큼 단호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에게는 이스라엘의 거룩함과 정결함을 이제 원하고 계신 것이죠. 이 미디안 전쟁은 단순히 영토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그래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싸우는 것도 아닙니다. 이 전쟁의 목적은 죄를 제거하는 것이고요. 그 이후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정결 예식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싸우고 하나님 앞에서는 정결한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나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그 싫어하는 죄가 하나님 백성인 우리 삶에 들어오는 것 또한 싫어하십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로 하나님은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것이 모세의 마지막 사명이었던 겁니다. 어, 저는 이제 미디안 전쟁을 어, 오늘 말씀 때문에 묵상하고 공부하고 그러면서 한 가지 중요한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이 모세의 마지막 사명, 미디안 전쟁. 물론 이 전쟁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죄를 싫어하신 하나님의 모습, 죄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단호히 대처해야 하나. 그런데 이 마지막 사명까지 감당하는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모세의 삶 전체가 좀 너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모세의 삶에 대한 조명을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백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모세의 전체 삶을 보면 그가 산 연수가 백이십 년이에요. 근데 이 모세의 백이십 년을요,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떼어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나누셨는지요. 첫 번째 사십 년은 모세가 어디 살았습니까? 네, 어디에서 태어났나요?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어디서 자랐습니까? 이집트에서. 그것도 어디에서요? 왕궁에서. 어떤 존재로요? 왕자로. 애굽에서 사십 년을 보냅니다. 그러나 살인자의 어, 혐의를 갖게 되고 그래서 그는 도망하게 됩니다. 어디로 도망가나요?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갑니다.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얼마를 있어요? 사십 년을 보냅니다. 뭐 하면서 보냅니까? 미디안에서 미디안 양들, 염소들, 가축들 돌보는 목자로 지냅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은 모세가 사십 년을 보낸 곳이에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사십 년은 어떤 사십 년을 보내게 됩니까? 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십 년을 보내게 되죠. 이게 모세의 삶입니다. 모세는 자기가 사십 년 동안 살았던 애굽과 싸워야 했습니다. 근데 모세 마지막을 보니까 누구랑 싸워요? 미디안이랑 싸워요. 미디안이 어떤 곳입니까? 자신이 사십 년 동안 목자로 일했던 곳이에요. 미디안 사람들과 관계 맺었던 곳입니다. 모세의 아내가 누굽니까? 십보라예요. 어느 종족입니까? 미디안 여인이에요. 제가 그래서 십보라가 어떻게 됐나 막 성경에서 찾아봤어요. 근데 십보라는요, 시내산 이후부터 나오지가 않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쩌면 모세가 광야의 여정 속에서 구스 여인과 결혼했던 것도 그때 십보라에 대한 언급이 하나도 없거든요. 이미 십보라와 어떤 일이 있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상상을 해볼 뿐이지 뭐라고 단정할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또한 분명한 것은 십보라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약속의 땅을 출발하는 장면이 이제 민수기 십 장에서 나오는데요. 그때 모세가 미디안 사람 호밥이라는 사람에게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의 좀 눈이 되어달라. 우리가 이 광야 여정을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근데 이 호밥이 그때 거절하게 되죠. 호밥이 간절한 모세의 요청에도 거절하고 거기에서도 어떤 십보라의 역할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모세는 사명을 감당하면서 점점 미디안과 이제 멀어지게 되는 모습이 성경에 조금씩 조금씩 암시되듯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결국 그의 마지막에는 이 미디안과 싸우게 됩니다. 이 미디안이 결국 모세가 자라났던 곳이기도 하고 어, 그런 역사들이 미디안으로 하여금 더욱더 이스라엘을 유혹하기 편하게 했고 이스라엘 또한 그들의 유혹에 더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유가 될 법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모세는 자신이 자라왔던 애굽과 싸우며 그의 사명을 시작했고, 자신이 결혼도 했고 가정도 이루었고, 자신이 목자로 오랫동안 일했던 사십 년을 머물렀던 미디안과 싸우면서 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가 지냈던 곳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곳이 모세가 속한 곳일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순종합니다. 내가 자란 애굽일지라도 하나님이 맞서라 하시면 맞서야 하는 것이고, 내가 오랜 기간 지내왔던 미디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범죄하게 했다면, 그래서 맞서야 한다면 맞서야 하는 겁니다. 어, 이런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저 자신도 돌아보게 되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모세가 애굽에서 살고 미디안을 살았지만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이었지 거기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듯, 우리 또한 세상을 지나가는 사람들이지만 거기에 속한 사람일 수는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속한 정체성이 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지켜가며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모세의 이러한 모습이 너무 귀하더라고요. 너무 아름답고 도전받고 싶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지만 다른 세상의 어떤 것에 하나님이 맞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맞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고 그런 결단이 있고 그렇게 하나님께 속한 정체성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이 위대한 거구나. 야, 이 위대함을 갖고 싶다. 탐나고 탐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모습이죠. 모세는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았습니다. 그는 애굽에서 자랐지만 애굽에 맞서야 했고요. 그는 미디안에서 그의 삶을 꾸렸지만 또한 미디안에 맞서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땅을 살아가지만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는 땅을 밟고 살아가지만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땅을 살아가지만 땅에 물들 수 없는 겁니다. 땅에 속할 수 없는 겁니다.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 우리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어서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는 사람, 세상의 가치에 물들지 않는 사람, 소속이 분명해야 구별하는 힘이 생깁니다.
소속이 분명하지 않으면 구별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이 소속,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다는 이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는 믿음이 우리의 정체성으로 우리의 삶에 분명하게 세워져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모세가 보여준 모습입니다. 모세가 삶의 끝자락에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 일을 감당시키고 계세요. 이게 모세의 마지막 사명이었습니다. 이 모세의 마지막 사명을 우리 안에 깊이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득히 채워져서 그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러한 결단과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미디안을 맞서며 모세의 마지막 사명으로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이 백성들, 그들에게 더 이상 죄가 없기를 바라며 이 전쟁을 치르게 하셨고, 모세는 또한 순종으로 감당하는 것을 보며 하나님, 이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반드시 품어야 할 우리의 중심이고 마음이고 결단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그 믿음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주신 땅에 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크심을 맛볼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러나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끝까지 바라보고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암의 모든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삶의 모든 걸음 가운데 때로는 눈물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힘이 되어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셔서 하나님 안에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권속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폭우로 인하여서 많은 아픔과 수해를 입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회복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께 맡겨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